예수의 향기가 있고 믿음의 향기가 있으면은 결국 사람들이 와서 냄새를 맡아요. 성령만 있으면은 냄새를 안 나게 하려도 안 날 수가 없어요.
안 날 수가 없죠.
안녕하십니까. 이태근TV의 이태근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진우 목사님 또 사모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날씨 더운데 촬영 잘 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주 뭐 활기차게 열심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볼 때마다 코믹하고 아주 <laughs> 불어난 냉면집이 아주 <laughs> 굉장히 발달해서 촬영 시작 이제 하시죠?
네.
아, 예, 이제 곧 촬영이 들어가고요.
예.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제목이 뭐 남자의 비밀인가?
아, 약간 이렇게 비밀의 남자.
어, 예, 비밀의 남자.
비밀의 남자. 아, 그 굉장히 아주 흥미있는데요.
네네네. 네.
<laughs>
이제 저는 이제 한 15회 정도, 15회, 16회 정도 이렇게 나가는데, 드라마를 좀 오프닝하는 그런 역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 사건을 이렇게 기본으로 하고 발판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사건들이 연관이 돼 있고 그게 풀려가는 그런 역을 맡았습니다.
근데 이제 전도하는데 그 미국에서는요, 풋볼 선수, 농구 선수, 야구 선수가 예수 믿으면은 아, 누가 예수 믿어.
네.
그래서 이게 전도가 굉장히 폭발력이 있어요.
네네네.
어?
네.
근데 한국도 젊은 사람이 있고 뭐 케이팝 가수라든지 연예인이라든지 뭐 이런 사람이 이제 그 대상식에 나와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뭐 사람들이 굉장히 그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종교하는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은 자기도 이제 예수를 믿게 되는 그런 찬스가 많아요.
네네.
그래서 제 바람직한 거는 우리 두 분이 종편이나 이제 공중파에 많이 좀 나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예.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laughs> 주님을 위해서.
<laughs> 네.
<laughs> 아, 오늘은 이제 이 향기에 대해서 이제 꽃이 피면은 향기가 나잖아요. 그런데 그 옛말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꽃의 향기는 백리를 가고 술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 사람의 향기는 만리를 간다.
네. 네. 네.
그런 말이 있어요.
네.
그런데 참 사람의 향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어디 저 풀에도 냄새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 향기가 있죠.
풀 냄새 있죠? 풀 냄새.
예, 풀 냄새 있어요.
그 귀때라미 풀 냄새, 풀 향기.
맞아요.
또 나무에도 그죠?
네.
그래서 그걸 초향이라고 그러고 나무에는 또 나무도 향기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목향.
목향.
목향?
네.
예. 그다음에 이제 과일도 향기가 있고
네. 네네.
네,
곡식에도 있어요.
다 있죠.
그래서 그걸 곡향이라고 그러고
네네. 네네.
네,
사람 냄새는 <laughs> 향이고.
네네. 네.
네, 네.
근데 오늘 사람이 이제 그 기도하는 거, 근데 오늘 성경 말씀 좀 읽어봐 주시죠.
아, 네.
예.
오늘의 말씀은 이제 요한계시록 5장 7절로 8절의 말씀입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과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늘나라에서 향이 올라오는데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의 향이다.
네. 기도의 향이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마다 향기가 있는데 이 미국 일리노이 주의 <clears throat> 연구소에서 사람의 냄새가 최하 36종류에서부터 100가지 종류가 있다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개가 사람보다 냄새를 더 잘 맡잖아요.
네네.
몇백 배. 근데 그래서 사람의 냄새를 맡는다는 거예요.
네.
두려워하는 사람, 뭐 근심하는 사람, 뭐 이런 사람 맡는데 하나님도 우리 <laughs> 냄새를 아시겠죠.
네. 네네.
우리가 어떤 냄새를 가지고 있는지.
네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죄 지었을 때 하나님이 죄악이 관영함에 그 죄악의 향기가 올라갔겠죠.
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심판을 했는데 사람들에게 이렇게 향기가 나는데 특별히 우리는 기도의 향기를 낼 줄 믿습니다.
네. 네.
옛날 그리스의 수도사들이 전도여행을 가는데 스승이 지나가다 보니까 이 종이가 이제 날아다니니까 다 주워라.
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뭘 쌌던 종이냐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냄새를 맡아보겠죠.
<laughs> 네, 냄새를 맡아요. 그래서 이제 냄새 맡으니까 한 마리 생선을 싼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왜냐면 우리가 엘리베이터 탈 때 사람 안 보여도 누가 타는지 알잖아요.
알죠.
피자 배달이 타고 뭐 쓰레기 타고 다 냄새가 남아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
마찬가지로. 그래 그 다음에 또 이제 종이가 날아다니까 뭘 했던 거냐 그러니까 아세요.
네네.
장미꽃을 쌌던 종이 같습니다.
네.
장미꽃 냄새가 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종이가 있으니까 뭐 쌌던 거니까 오물을 싼 것 같다.
네.
개똥을 쌌는지 알죠.
네네.
그와 같이 인간도 뭘 쌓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죠? 내 심령 속에, 인격 속에 뭘 쌓느냐.
그렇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 너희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고 그리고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안에 어떠한 것을 가지고 있는지를 이렇게 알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냄새도 나야 되고 또 생명의 냄새도 나야 되고 안 믿는 사람은 사망의 냄새가 나겠죠.
네네. 네.
성경 말씀에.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예수 믿는 사람은 이제 여러 가지 향기를 많이 하는데 그 향기는 우리가 꽃 앞에 가면은 어떻게 꽃 가까이 가서 냄새를 사모님 경우 어떻게 꽃 보면 냄새 나면 어떻게 해요?
꽃향기가 나죠. 네, 맡아보고 싶어하고
얘는 보고 있어요?
아니요, 향기 맞죠.
그죠?
아, 좋다.
가서 냄새를 맡죠.
차를 타고 가다가 꽃이 있어요.
저도 예,
이쁜 꽃이 있어요. 뭐 세워달래요.
예.
가서 그거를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향을 맡아요.
맡 찍어. 아.
항상 그래요. 그래서 야, 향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런 원리로서 <clears throat> 뭐냐면 이끄는 능력이 있다 이게.
네네. 네네.
꽃은 향기는 사람을 이끌어요. 그래서 벌과 나비가
네죠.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 속에 생명의 향기가 있고 예수 향기가 있고 믿음의 향기가 있으면은 결국 사람들이 와서 냄새를 맡을 거란 말이에요.
몰려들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진우 목사님 안 보는 사람이 봐도 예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제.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중요한 거는 드라마에서 예수 믿는 얘기 전혀 안 해도 주위 사람들은
네. 알고 계시죠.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게 냄새가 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변장해도요 납니다.
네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이제 하나님 은혜를 받고 뭐 촬영장에 가면 항상 이 성경책을 가지고 가요.
예.
그러면 틈틈이 봐요. 틈틈이 보고 그 향기가 이렇게 나타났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그 성경을 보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한번 볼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몇몇 분한테 그 성경도 선물해 드린 적도 있고, 이번에 이제 오랫동안 이제 같이 신학을 했던 그 목사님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어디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갔을 때, 이제 뭐 강의도 하고 뭐 이랬을 때 그냥 조그만 선물을 이렇게 주시면 제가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대로 그대로 이제 또 드리든가 뭐 이렇게 하면 그 모습을 보고 그것을 따라하신대요.
예.
그게 너무 보기 좋아서. 근데 그러면서 그렇게 따라했더니 하나님의 축복을 받더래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향기를 낼 수 있어야 되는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여러 향기 중에서 무슨 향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하나님을 믿는
예.
사람이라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는 걸 모든 사람들이 아는 향기라고 해야 될까요?
예. 믿는 그 생명의 향기죠, 그러니까.
네네네. 그런 향기? 네, 생명의 향기. 근데 이번에 목사님 제가 이제 드라마 촬영 중에 저희 그 집이, 현재 집이, 예, 이제 그 사위가 사고를 쳐요.
예, 예. 음, 음.
영화 제작을 한다 그러다 완전히 다 나 안게 <laughs> 생겨서 나 앉는 상황인데 이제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아는 사람 집에 이제 가게 되고 다 뿔뿔이 가족끼리 헤어진 상황이 됐어요.
어, 예. 어떠세요?
현재 이제 현재 방송은 그렇지 않지만 근데 제가 간 집은 불교를 믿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 예. 예.
그래서 저는 이제 또 그 상황 속에 저의 옷을 이제 어디다 놔뒀는데 그것도 멧돼지가 다 뜯었대요. <laughs> 어떻게 상황이.
그랬구나. 그렇게 했구나.
그러다가 이제 그분 옷을 제가 이제 빌려 입는 상황인데 그분은 이제 약간 스님의 스타일의 옷을 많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른 걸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거 말고 다른 거 달라. 그러니까 이거 나 이거 좋다. 이게 편하다. 그러고 줘요. 그러니까 나 다른 거 달라고. 나는 이런 거 싫고 나 하나님을 믿는 자녀야. 뭐 이런 게 있어요. 근데 대사에서 어떻게 이걸 소화를 할까?
예.
이거 하나님 보시기에 별로 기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기도를 하면서 했는데, 아, 이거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를 크게 내뱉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나 이거 싫다.
촬영할 때.
이건 약간 절에서 입는 느낌이고, 다른 옷 달라고. 아, 입으라고 편하다고. 그래서 아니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뭐 이런 거예요. 제가 속으로 <laughs> 뱉었어요. 그랬더니 속이 막 후련하면서 그게 녹화가 된 거예요.
<laughs> 녹화됐어요.
그랬더니 네, 그래서 아, 그래, 그렇게 이렇게 해서라도 그냥 네, 난 하나님을
예. 간접적이지만은
네.
믿는다, 믿는다
시청자가 볼 때는
네네.
오늘.
완전히 그냥,
네.
네.
100점짜리죠.
네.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게.
네. 네.
왜 성경에 그러잖아요. 내가 사랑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널 시인하고 나를 부인하면 나도 부인한다.
네. 네네. 네네네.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와 처럼 시인하신 거죠.
맞습니다.
간접적이나마. 시청자들이 볼 때 너무 시원한 거야.
그래서 이제
<laughs> 어떤 향기를 내셔보세요.
제가 어제 이제 지금 이제 집 앞에 잔디 이렇게 깎아 주려고 잔디 깎기로 딱 했는데 시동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무리 그리고 또 다시 충전하고 하려고 해도 시동이 또 안 걸려요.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산 곳에다가 AS를 좀 부탁하려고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거를 일단은 그 휘발유를 부어서 버리시고 새 거를 넣으세요. 그래서 해보세요. 그리고 그래도 안 되면 가져오세요. 그래서 이제 부으러 그거를 쭉 이렇게 가지고 가는데 거의 버릴 그 장소에 갔는데 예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었고 이제 한동안 이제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안 들려주시고 그러다가 마음으로 주시는 거예요. 한번 해봐라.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제 거의 다 가서 부을기 전에 그 버튼을 눌렀는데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전화가 왔어요. 어떻게 됐냐 그래서 이 사실을 얘기를 했죠. 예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이제 들었는데 한동안 안 들려주셨는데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시동이 걸렸다. 그게 말 한마디에 아, 그러세요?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러니까 어디 가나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것, 그게 향기 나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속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우리 속에는 예수님의 속성인 사랑이 있으니까 결국은 나는 거죠.
네,
저도 이제 비행기를 타면은 그 옛날에 80년대 비행기는 이제 대한항공 별로 없을 때 주로 노스웨스트를 탔습니다.
네,
시카고에서. 그러면 이제 디트로이트 거쳐가는데 그 할머니들이 영어를 못하니까 스튜어디스들이 와서 이제 나한테 excuse를 해요. 할머니 옆에 좀 앉혀야 되겠다고. 왜 그러냐면 통역 좀 해달라고.
네, 네, 네,
뭐 전혀 뭐 말이 안 되니까. 그래서 보니까 이제 묵주를 가졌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불교 신자죠. 이 할머니가 한국 사람인데 아들네 집에 왔다 간대요.
네, 음,
근데 이제 뭐 이제 통역해야 되니까 뭐 오렌지 주스 먹냐, 뭐 토마토 주스 먹냐, 또 뭐 메뉴는 뭐냐, 뭐 다 일일이 해야 되잖아요. 뭐 안전벨트를 매라, 뭐 다 해주는데 내가 그때 이제 그 35살 때였을 때, 젊었을 때예요.
네, 네, 네,
청바지 입고 위에는 빨간 티 입고 아주 그냥 머리도 확 뒤로 하고 그냥 그래가지고 예수 냄새 하나도 안 나게. 그것도 목사인데.
네,
그리고 이제 뭐 그랬는데 이 사람이 한참 가더니 나보고 하는 말이 장로님이세요? 그래요.
<laughs> 예, 네,
<laughs> 그래서 내가 근사에 맞췄죠. 아니 그 왜 나는 신분을 안 밝혔는데.
네, 네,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 보고 냄새가 나더래.
아, 네,
냄새 딱 보니까 예수 믿는 냄새가 나는데 조금 짙게 난 거니까 장로 좀 되겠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예수님 우리 이거 예수의 생명이 장미꽃이 생명이 있으면은 향기가 나잖아요.
네, 그렇죠.
진짜 우리가 생명만 있으면은 예수님의 생명만 있으면은 냄새를 안 나게 하려도 안 날 수가 없죠.
네, 안 날 수가 없죠. 네, 네,
우리 사모님이 연기 중에서도 이렇게 지금 그렇게 나는 것처럼 말 한마디 하는 것처럼 향기가 나는데, 특별히 우리는 이제 예수의 사랑의 향기하고 생명의 향기하고 특별히 우리는 이제 기도의 향기도, 기도하는 사람은 안 하는 사람 알 수 있을 것 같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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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모님 어때죠? 예. 기도하는 사람은 좀 이렇게 뭐 생각을 하고 말을 함부로 하지 않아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배려하는 정신이 있고, 그죠? 급하지 않고.
어제 그게 제가 느낀 게 뭐냐면, 그 잔디를 깎기 전에 그 찬양을 열심히 찬양을 했어요. 너무나 기쁜 거예요. 아, 하나님은 이걸 기뻐하시는구나. 기뻐하라.
예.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뻐한다는 거, 항상 기뻐한다는 거. 그 말씀을 들으면서 기뻐하고 또 찬양을 드리고 그러니까 감사가 저절로 나오고 감사하면서 또 기쁨이 오고 막 이러니까 아, 먼저 해야 될 게 이거구나. 그러면 오랜만에 하나님의 그 물론 예전처럼 그런 음성이 아니고 마음으로 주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아, 우리가 어떠한 상태냐에 따라서 달라지는구나.
예.
이걸 깨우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풀은 풀의 향기가 있고 꽃은 꽃의 향기가 있는데 사람은 사람의 향기가 있는데 생명이냐 사망이냐 저 원망이냐 감사냐 또 사랑이냐 뭐 미움이냐 이제 이런 여러 향이 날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오늘 특별히 우리는 이제 그런 향기를 내고 특별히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기도의 향기를 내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받으신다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네.
기도의 향기를 받으신다 그러잖아요.
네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의 향기를 내시고 또 기도의 향기를 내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될 줄 믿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